안녕하십니까. 이번 영상은 라이더를 좀 실전 투입해 보겠습니다. 진화의 노란 개다리 열매. 여기가 이제 천사 나오죠. 천사. 천사가 나오기 때문에 라이더를 우리가 이제 한번 리뷰해 보기에 굉장히 좋은 스테이지입니다. 천사 움직임을 잠깐 멈추죠. 범위 공격. 그 다음에 라이더랑 그 다음 이제 영영고양이 라이더 레어 틱, 레어 캐릭터, 저기 캐릭터까지 같이 넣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천사의 초데미지를 주는 칼리파. 그래서 라이더가 멈춰주고 그 다음에 칼리파가 이제 초데미지를 넣어주는 이제 그런 이제 또 그림을 그렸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라이더가 이제 뭐 그 좀 의견이 분분하죠. 저 같은 경우는 라이더 꽤 쓸만하다. 그러니까 저는 이제 천사를 멈추는 캐릭터가 이제 마땅한 게 없으니까. 근데 어, 어떤 분은 라이더는 쓰레기다 뭐 그러시는 분도 있고. 자, 뭐 저는 이제 라이더를 뽑았기 때문에 라이더가 쓰레기가 아니기를 이제 바라는 마음에서 라이더, 라이더가 좀 잘해줬으면 좋겠어요. 자, 라이더. 자, 라이더. 아, 비주얼은 이제 최강인데, 어, 좋아. 잘 멈췄어요. 자, 라이더 잘 멈췄어요. 어, 이 정도면 뭐, 글쎄, 아직까지는 뭐 잘 멈추는 것 같고, 어, 뭐 괜찮은 것 같은데. 아, 자, 그 다음에 칼리파 뽑겠습니다. 칼리파. 자, 칼리파. 어, 야, 아주 비주얼 최강의 캐릭터가 동시에 나옵니다. 아, 보기 좋습니다. 자, 멈춰주고. 근데 멈추는, 아, 근데 약간 좀 아쉬운 게 멈추는 범위가 조금, 아, 그 조금 아쉽네. 자, 뮤트 나왔어. 뮤트도. 자, 멈춰주고, 라이더 멈춰주고. 자, 라이더 또 멈춰주고. 뭐, 이 정도면은 뭐, 대박까지는 아니더라도, 뭐 쓸만한 것 같아요. 아, 근데 이제 약간 좀 아쉬운 게, 아, 조금 사정거리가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. 뭐, 이 정도면은 저는 뭐 그냥 뭐 아쉬운 대로 그냥 써도 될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